2016년 1월 5일 화요일 동녘 소식입니다. 소식 하나, 강릉 소방서는 4일 소방서 대회의실에서 의용소방대 연합회 대장 및 소방공무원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주항중 제27대 강릉 소방서장 취임식을 가졌습니다. 소식 둘, 올해 첫 남녀공학으로 통합되는 2016년 강릉지역 중학교 무시험 입학 추첨이 7일에 실시됩니다. 소식 셋, 강원 영동병부지청은 4일 영동지역 32개 이 미영업소와 병역 의무자들의 이발요금 할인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소식 넷, 지난달 31일부터 운영을 시작한 경포 석호생태관이 새해 연휴 기간 만원 사례를 기록하여 시작부터 흥행몰이에 나서고 있습니다. 소식 다섯, 시마크 호텔이 2016년 원숭이 해를 맞아 원숭이띠 고객을 위하여 2월 29일까지 New Year 프로모션을 선보입니다. 소식 여섯, 김철래 제13대 강릉 부시장 취임식이 4일 시청 대강당에서 시청 직원들과 박흥용 도의회 의사관 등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소식 7, 강릉 동명중 학생회는 4일 강원일보 영동 총지사를 방문하여 불우이웃돕기 성금 25만 1,400원을 전달했습니다. 소식 8, 학교법인 정수학원은 지난달 30일 서울에서 이사회를 열고 현인숙 이사장이 총장 직무대행을 맡기로 결의했습니다. 소식 9, 영동 레저산업은 4일 강릉종합사회복지관에 소외된 이웃을 위한 사랑의 후원금 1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소식 10, 구정휴게소가 1,600여만 원을 들여 도심에서는 자취를 감춘 동네 사진관과 시장 국밥집 등 옛 모습의 골목놀이 쉼터를 재현한 조형물을 설치하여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소식 11, 심종인 강릉시 육상경기연맹 회장은 4일 지역 육상부의 겨울 훈련지원금에 써달라며 300만 원을 강릉교육지원청에 전달했습니다. 소식 12, 2018 동계올림픽 및 장애인 동계올림픽 조직위원회는 4일 녹색체험센터에 있는 홍보관 개관식을 가졌습니다.
소식 13. 강릉 옥계금진지구를 대상으로 2018 동계올림픽 특구 금진 온천 휴양지구 개발을 추진 중인 사업자가 강제 토지 수용 절차에 나서면서 토지주와 마찰을 빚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1월 5일에 알려드린 동녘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